자, a제곱 x제곱이라는 녀석은 결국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어, 아래로 볼록이죠. y는 x제곱도 위로 볼록이고요. 얘들이는 둘 다 축의 방정식이 x는 영이네. 그런 다음에 x는 삼으로 둘러싸여 있는 넓이가 에스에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 그래프가 맞나요?
아니요? 어, 아니네요. 어쩐지 맞죠? 얘 둘이가 어디서 접하, 어디서 접하지?
영 콤마 영.
그렇죠. 영 콤마 영에서 접하죠. 얘랑 여기서 접하는 범위야.
아, 저
얘가 x는 영. 그러면 그래프 그리고 아이고 맞죠? 아까 전에 난감했습니다. 여기가 x가 삼이면 요 사이 넓이네.
네.
맞죠? 그럼 요 사이 넓이는 요에서 요거 빼고, 응. 그러면 둘이 빼면
A제곱 더하기 일엑스제곱.
맞아. 일 엑스 제곱을 영에서 삼까지 dx를 하면 걔가 에스에이라고 합니다. 그럼 계산해 주시면요, 삼분의 일이죠. 근데 거기다가 삼 들어가면 구 a제곱 플러스 일, 얘가 에스엔이요. 그러면 a, 이걸 a로 나누시면 어 얘들은 구로 나누고 a 플러스 a분의 일이지. 무슨 기야? 산술기야. 얘둘이 하면 이보다 크거나 같네. 최소값 얼마? 십팔. 응.
어,
와, 손질기 할 때 저 빡치는데 진짜 많이 먹어.
<laughs> a가 영보다 크다 돼 있어서. 자 보자 얘들아. 얘는 우함수야 기함수야?
어, 아니, 그냥 함수.
우함수죠. 어, 짝수 지수밖에 없으니까 우함수예요. 어, A랑 B에서 극소래. 그러면 쟤는 여기가 Y축, 여기가 A, 여기가 B겠네. 자 봅시다. 저는 그냥 공식 나누겠고 A랑 B에 대해서 Y는 에프엑스와 어? 아 여기네. 여기 구하라는 거네. 맞죠? 몇 분의?
육 분의 십이
삼십 분의 어 사차함수니까 삼십 분의 절대값 일.
아, 사차함수가 A
그런 다음에 b-a 몇 차? 몇 제곱?
그래서
다섯 제곱.
어, 다섯 제곱. 여기를 구하라고 하니요. 그러면 보자. 쟤는 저 미분해 주시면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사 엑스 묶어내면 합차 나오니까 이렇게 되네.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랑 일이 얘둘이겠네. 거리 얼마? 이.
이.
그러면 십오 분의 십이 이렇게 되네.
레전드 같다.
자 보자. 얘는 <clears throat> 어 주기함수구나.
y, o, x. 자자자자자. 얘는 어디서 꺾여?
일.
그렇죠. 일에서 꺾이죠? 그러면 일에서 꺾이고 이렇게 오겠네. 이. 요렇게가 일. 이게 반복이 되겠네요. 그러면 x가 육, 사, 육, 응?
오, 어,
아,
응? 응? 여기가 육, 여기가 사. 그리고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일.
아니,
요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넓이를 구하는 거네. 와, 왕관이다.
왕관의
와. 자, 그러면
일, 일, 일,
어, 뭐 얘들아, 요거를 한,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있다 해도 되고요. 아니면 직사각형에다가 삼각형 여섯 개 붙여도 돼요. 원하시는 대로. 그럼 요거는 이, 여기는 일, 여기는 일. 얘 넓이 얼마?
이분의 삼,
그렇죠? 이분의 삼이죠. 이분의 삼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답은 얼마?
구,
구,
그죠, 그죠? 자, 얘들아, 요거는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그 절대값 없으면 아래로죠.
아,
그런데 걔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치아 모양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빨 모양. 여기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 그랬는데 y는 이로 둘러싸인 부분 이분의 일 넣으면 아니죠? 그거 요 개념 원리에서 풀었던 거 기억나니?
개념을
어.
너무 long time ago.
두 명 그거 저번 겨울방학인가?
성준쌤이랑
상준쌤이랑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죠? 얘들아 봐봐. 여기 저, 자, 여기서 어, 음, 어떻게 구하면 얘를 좀 쉽게 구할 수 있을까? 여기 넓이, 잇몸 부분.
어, 전체에서 두 개 빼야 돼.
빼면 절대값 구한 다음에
그치 그치 그치. 어이 구워 나좀 맞습니다. 그죠? 요렇게 해서 요거 두 개 빼면 되죠? 끝. 그러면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x가 이인 지점인 거지. 그러면 x가 이랑 마이너스 일이네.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이 전체 넓이는 육분의 전, 요 절대값 일 사이 간격 삼이니까 세제곱하면 이십칠.
이십칠,
여기서 빼기 이거 두 개를 하겠다는 것이 알죠? 두 개.
육,
그러면 이 곱하기 육분의 일, 일의 세제곱.
일,
그러면 육분의 이십칠에서 육분의 이 빼면 육분의 이십오가 나오네요.
이십오,
오, 육이오네요.
자, 다시 하자. 피큐. 피큐는 자, 둘이 x끼리 빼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 뒤에 거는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의 제곱.
아.
근데 너무 힌트가 아닌 것처럼 혼자 따로 있어. 나는 아까 문제 읽는다 이걸 아니 읽지도 못하고 있었어 방금. 우와, 책을 저리 하고 있냐? 자, 일단 요 R로 볼록인데 선분 피큐가 이렇게 어떤 게 있대. 피큐가 있대. 이렇게 선분인데 요 사이 거리가 아니 넓이가 삼십육이래. 그러면 얘들아 요것도 거리가 그 요 거리에 뭐냐 그 그치 b 마이너스 a의 몇 세제곱에 육분의 일에 이게 얼마다?
세제곱 삼십육
삼십육이다. 그럼 b 마이너스 a는 얼마다? 어, 육을 넣으면 어 그치 육의 세제곱이니까 육이다.
육백십육.
그러면 야는 어 일단 그냥 바로 삼십육 더하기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니까 얘는 일단 마이너스 육 집어넣어 주시고 b도 b는 a 플러스 육 여기다 싹 집어넣어 주시면 이 에이 플러스 육에 마이너스 육을 곱한 거겠네. 그러면 전개해 줍시다. 마이너스 근데 이렇게 되면
B가 A보다 커서 A
요, 요 육도 제곱하면 삼십육이고 삼십육이니까 밖으로 육 나갈 수 있고요. 얘는 사 에이 제곱 더하기 이십사 에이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일 이렇게 되네요. 아, 또 사 한번 싹 꺼내보자. 그러면 십이에 이제 뭘 하려고 하냐면 완전 제곱식 만들 거거든요. 육 에이 플러스 삼십칠 얘를 갖다가 지금 뭐로 나누겠다고?
A
그렇지, a로 나누겠대. limit a는 무한대로 가고, 그렇죠? 얘는 결국 뭐로 나와?
A
a 플러스 삼으로 나오죠.
A
그럼 십이 에이를 a로 나눈 거니까 얼마? 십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어차피 제곱장만 보면 되는 거니까. 어, 그림 일과 같은 함수이고 f prime x가 에프엑스는 오 저렇게 된대. 그러면 여기가 얼마? 어, 마이너스 일. 여기가 얼마?
일.
일이겠죠? 그쵸? 자, 이랬는데 에프엑스와 x축, y축 및 사로 둘러싸여져 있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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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엑스에 대하여 이 그래프가 이거와 같은 이차함수이고 그림에서와 같이 함수 에프엑스와 에프엑스와 x축과 y축과 및 x는 사로 둘러져 있는 아 여기에 두 영역의 넓이가 같을 때를 말하고 있군요.
일 대 이요?
아니, 얘는 얘는 아니에요.
맞아요?
어, 예. 그거는 이것도 접했을 때고요. 음, 보자꾸나. 그래프를 구해라는 거겠네요.
네.
네, 저희 또 디테일하게 주셨으니까. 그러면 a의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 영 콤마 삼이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삼이네. a는 삼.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에프엑스는 요거 적분하면 그렇죠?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c.
마이너스 c. 그런데 그래, 플러스 씨엘에 그 다음 얘를 갖다가 영에서부터 어디까지인지 말 안 해주네. 그러면 영에서부터 사까지 적분하면 얼마야?
영.
그렇지, 영 나오겠네. dx는 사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x제곱 플러스 cx 영, 사. 그러면 사 하나 약분되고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팔, 삼, 이십사 플러스 사 씨가 영.
영.
씨를 갖다 사로 나누면 십육 마이너스 육 플러스 씨가 영.
아, 십.
십. 그렇죠. 십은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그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십. 그러면 에프 일은 마이너스 십이. 얘들아, 요 그래프가 영이 되고 싶으면 얘가 마이너스 팔 되면 되지. 그러면 x 플러스 일이 이가 되면 되겠네. x 얼마야?
이.
일이죠. 그럼 얘는, 아, 저 문제 좀 읽고 하자. A라고 아마도 얘들이 같지 않을까 싶어갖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저 문제 좀 읽을게요. A이고 L이라 하고 K로 지나가고, 와, 그러면 영에서 일까지 적분하면 얼마가 나온다는 것이요?
영.
그렇죠.
이 아닌데요. 영이에요.
영인데?
영. 아, 맞네요.
아하, 그런데 여기다가 빼기 얼마를 한 것이? 빼기 K를 한 것이 적분하면 어, 영이 나온다는 거죠.
네.
그렇죠? <laughs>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아이고야, 저거 해야지 뭐. 얘를 저거 저거 얘 적분, 아, 적자. 그래도 그렇지. 너무 뭐든 귀찮아, 귀찮아하면 안 돼. 차용화. 네, X입니다.
와.
아, 나 진짜 기다려.
얘 적분하면 얼마?
R X
팔 엑스. 얘 내려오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플러스 일의 네제곱인데 안에 어차피 미분해도 일이니까 더 다른 건 없지.
사분의 일 X 일
마이너스 케이엑스 영, 일 팔 빼기 십육 마사 마이너스 k가 영, k는 사, 십육이 되겠네요. 사 케이니까.
헐, 나 카톡 한 사람.
얘들아, 여기 두 도형의 넓이가 같대. 이거 몇 대면?
일 대 이, 이 대 일?
어, 이 대 일이죠.
일.
그러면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는 일이겠네.
네.
맞죠? 그럼 일 콤마 영 대입하면 셀 수 있겠네?
오.
오.
쉽다.
<laughs> 그렇죠? 진짜 이렇게 넘어갈게요. 만약에 만약에 그러다가 진짜 정석으로 한다면 영부터 삼까지 적분해가지고 어, 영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자, 얘는 보자. 위로 볼록이고요. X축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삼이래요. 그런데 직선 y는 엠엑스 얘랑 이등분이 된대요. 자, 얘들아, 요 전체 넓이 얼마게? 육분의 일 이십칠이니까 이분의 구죠.
일, 구.
그럼 여기 넓이 얼마게?
사분의 구.
사분의 구죠. 자, 어, y는 엠엑스랑 얘를 연립을 해. 그래가지고 여기 좌표를 찾을 거야. m에 대해서 연립하시면은 제야 얘를 이항합시다. 이쪽으로 엠 마이너스 삼 x는 영. x는 영이 아닌 부분을 찾고 싶으니까 영으로 나눠주시면 x 플러스 m 마이너스 삼은 영, x는 삼 마이너스 m, 여기가 삼 마이너스 m 맞죠?
당연하죠.
그러면 육분의 일에 삼 마이너스 m의 세제곱이 사분의 다.
제곱 사분의 구.
그러면 삼, 삼의 마이너스 m 세제곱 구해라 했으니까 그렇죠?
이분의 십칠. 이분의 이십칠.
와, 맛있.
이분의 이십칠. 음? 얘도 이렇게 되고 요건데, 아, 얘네 둘이를 그냥 연립을 합시다. 연립을 하시면 어차피 요렇게 돼갖고 여기 넓이 나오겠네? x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m 플러스 이의 x 마이너스 삼은 영이네요. 자, 여기서 이 값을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하면 결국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육분의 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알파 세제곱
자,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
N
그렇지? 어. 얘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이고도 베타 플러스 알파라고 하자. 베타 플러스 알파는 n 플러스 이. 그리고 베타 알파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베타 플러스 알파의 제곱에다가 얼마를 뺀 거야?
마이너스 사.
어, 마이너스 사 베타 알파네. 그러면 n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십이네. 자, 근데 얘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죠.
네.
근데 얘는 세제곱을 구하고 싶대. 그러면 이분의 삼을 곱하면 되겠네요. 양변에
영.
이렇게.
오.
오야. 자, 그러면 결국 이 녀석의 최소값은 요 녀석의 최소값은 얘의 최소값인데 이 안에만 최소가 되면 되겠네? 어, 아니 m께서 뭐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최소값 얼마? 십이.
이.
그럼 얘는 육분의 일에 십이의 이분의 삼 제곱에 삼 제곱이네요.
아.
네. 그러면 참 숫자가
네.
육분의 일에 그럼 얘는 그 십이 루트 이잖, 어, 십이잖아?
십이.
거기에다가 아니지, 우리 삼 제곱 한 거잖아, 그치? 어, 지금 요거 전체가 지금 요거다.
아.
아휴, 다행이다.
아.
근데 그럼 요거는 이 루트 십이, 그럼 이 루트 삼이니까 사 루트 삼.
아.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아, 얘만 보자꾸나. 얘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그렇죠. 아래로 볼록이죠. 그리고 영 콤마 이가 꼭지점. 그런데 일 콤마 삼에서의 접선이 엄마? 접선이 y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요 사이의 넓이를 구하래.
네.
그러자. 그러면 얘는 뭐 요거였고 요거 빼도 되고요. 삼각형에서. 아니면 이 함수에서 요 함수에서 얘를 빼. 그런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하셔도 되고요.
네.
보자. 그러면 여기 일 콤마 삼 여기서 y prime은 요 이엑스네. 그러면 기울기 얼마?
이.
이죠. 그러면 y는 이엑스에 일 넣었는데 삼 넣어야 돼. 플러스 얼마?
일.
일. 일 하면 되겠죠? 일 콤마 삼 지나죠? 그러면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그냥 x제곱 플러스 이 저기서 영에서 일까지 x제곱 플러스 이에서 이엑스 플러스 일을 빼는 거죠. 요거 적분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 번 이 녀석의 y절편이 일이래. 그리고 여기는 삼이래. 요 사이 간격 얼마?
이.
이죠? 이, 일은 이라서 삼각형 일 빼기 어 여기에 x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여기가 일, 마 일이니까 요거 한 개, 반 개짜리 넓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응? 그러면 뭐냐? 그 뭐냐? 그, 그 뭐냐? 그 육분의 일에다가 이의 세제곱. 그럼 육분의 팔이면 삼분의 사죠? 근데 요거가 삼분의 사니까 요 정도는 삼분의 이겠네? 이렇게 하고 나올 수도 있고요. 어? 얘는 지금 다시 설명해주면 여기 삼각형, 요 삼각형의 넓이고 얘는 요거 반띵한 거. 근데 걔를 여기 일, 마 일로 보고 여기 넓이가 삼분의 팔이다, 삼분의 사다 잡고 반띵이니까 삼분의 이. 그래서 계산을 했어. 그럼 수업 들어. 자, 들어보자. 얘는 아래 볼록 위로 볼록 아볼 아볼.
아래로 볼래요.
문제가 다 비슷해요. Y, O, X. 자, 그런데 원점에서 이 곡선에 큰 두 접선이 있대요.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여기 사이 길이 넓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이 양쪽. 그럼 얘들아, 물론 선생님 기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그렇지 좀만 좀 예쁘게 좀 그려볼게. 조금만 예쁘게 그리면 눈에 잘 보입니다. 어휴, 안 어휴.
삼분의 일이다, 삼분의 일.
요 잠시만, 근데 어 잠시만, 내가 이걸 계산하고 있어 봐봐.
아니다.
<laughs> 이거 잠깐만.
삼분의 일 할게.
어이 어이 나이스 나이스. 어느 정도 그려졌어.
어.
얘는 어 요 사이면 어 요 삼각형에서 요거 빼면 되지.
네.
맞죠? 그러면
십사.
오 삼분의 일이 나오는 거 한번 볼까?
아.
지은이 오 암산고.
아,
야, 잠깐만 보자. 요거 요 곡선 여기 t 콤마 오 멋진데 f prime t는 이티네. 그러면 <laughs> y는 생각보다 복잡하게 키, 그게 진행되는 순간, 그러면 요 녀석이
어?
어... 뭐냐? 영, 영을 지나죠? 영, 영 지나면 마이너스 이티 제곱이니까 t제곱 플러스 일. 어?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마이너스 일, 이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겠네? 잠깐만. 요 사이 거리 얼마?
사, 이,
이죠?
이.
네, 이고 그러면 육분의 일에 팔이죠. 요 상, 요 정도 얼마?
삼분의 사.
삼분의 사입니다. 자, 그러면 둔딴딴 둔딴딴 요 길이가 이고 요 높이가 이네요. 그럼 넓이는 사, 이네요. 이 빼기 삼분의 사니까 아하, 어, 어 비슷했어요, 비슷했어요.
아, 이런. 아, 까비.
아이, 까비. 어, 까비. 삼각형에서 요 두 개 뺐습니다.
아, 아하.
잘못됐다라고 보겠지. 하지만 어차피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포물선 이차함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냥 이차함수란 말이 없어서 애매해 사실은. 그리고 포물선 씨 원, 씨 투, 씨 쓰리를 그린 다음에 네 개의 포물선을 구둘러싸여 있는 노형의 넓이를 구하래. 요 사이를 구하래. 그러면 요거 구해서 곱하기 몇 하면 돼?
사.
아, 뭐야?
사 하면 되겠네요.
상관없어요.
자, 요까지 거리가 지금 이래.
네.
맞죠? 그러고 그러면 이 중간을 이렇게 잡으면 여기가 일, 영 마이너스 일, 영이죠.
네.
그리고 이 녀석의 음, 음 그자 요 녀석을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분의 사, 삼분의 사.
<laughs> b라고 해봅시다. 어, 내 생각도 그럴 것 같아. 사를 곱했는데 사로 곱할 수 있는 얘밖에 없어요 지금. 뭐, 뭐 하면 하겠죠, 맞지? 제일 가능성이 높겠는데? 어, 요 일 창이 없는 이유는 꼭지점 좌표가 y축 위에 있어서 그래요. 그러고 얘가 일, 영을 지나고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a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얘도 이 점에서의 접선을 구하는 거야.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그럼 얘가
영 영을 지나지 않나요?
y 응?
영, 아, 여기가 영이구나.
어, 그런 다음에 그 녀석이 영, 영을 지난다로 갑시다.
영, 영이.
그러면 x가 일일 때 기울기 얼마?
이,
어, 이 에이. 그러면 y는 이 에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일. 영, 영은 응?
다시 할게. 이 에이엑스고 이럴 때 이 에이고 일 콤마 영을 지날 수가 없구나. 여기 일 콤마 영이 아니구나. 어. 얘들아, 일 콤마 영이 여기가 영 콤마 영인데 얘를 내가 지금 일 콤마 영이라 뒀어요. 허허, 정말 웃겨. 음. 요 얘들아, 요거 요 길이 얼마고 요 길이?
일.
어, 일이죠. 그래서 일, 일이라서 얘는 일 콤마 일입니다.
일.
네, 어, 정말 웃겨. 그러면 얘는 여기다가 일 더하면 되겠네. 어, 어. 그러면 일 넣으면 일 남고 막 일 넣어도 일 남죠. 그러고 여기는 일 콤마 일. 그러면 영 콤마 플러스 일, a는 이분의 일. 그럼 보자.
어.
그러면 기, 어? 어 약간 변수 발생인데 삼분의 이에다 넣을게.
어.
다시 해당 차쌤 이거 지윤이.
아, 아닌데.
<laughs> 어, 그거 맞아.
아니다.
그럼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육분의, 지금 우리가 요 사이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어, 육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는 십이분의 일이라고 할게요. 이의 몇 제곱?
아니에요.
어, 세제곱. 요 계산하면 팔이니까 삼분의 이가 나오네. 그러면 여기 이 삼각형 넓이 이 곱하기 일.
일.
그러면 어, 일. 그럼 삼분의 일이네. 어? 네, 맞았다. 자, 여기가 삼분의 일이니까 네 개면 아, 지훈이가 이겼네요. 아, 아. 자, 얘들아, 저 녀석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죠. 자,
아니, X에서 만난다 그러면 X랑 치면
그렇죠. 아유, 잘한다. 그러면 영 콤마
일.
얘는 y는 x에서 항상 만나죠. 그러면 여기서 분명히 얘는 이렇게 갈 거라는 거야. 여기 사이를 곱하기 얼마 하면 돼?
네.
이 하면 되죠.
분의 일.
오, 아이고야. 그러면 여기가 일이니까 야, 그렇지. 와, 딱 그렇지. 요 거리 얼마? 일이고요. 최고차항 계수 일이네. 그러면 여기 사이는 육분의 일이네.
오.
어, 동주 괜찮아? 어, 그럼 두 개면 삼분의 일이네요. 와, 어, 넓이게 지윤이.
오. 아,
자, 이런 역함수를, 아하. 자, 얘는 어, 일 콤마 일을 지나고요. 삼 콤마 삼을 지날 겁니다. 뭐 어떻게 역함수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y는 에프엑스였다 라고 생각을 하자. 그랬을 때 여기 사이 넓이가 얼마다?
오, 사.
어, 오다. 근데 역함수는 결국 역함수도 일 콤마 일이랑 삼 콤마 삼 지나겠지. 여기서 그럼 역함수 얘를 갖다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거니까 이렇게 가겠네?
네.
얘가 y는 지엑스야.
네.
어, 걔가 여기서 요거 넓이 구하래. 응.
어,
그러면
아, 빼야 돼.
우리 어, 요, 요 사다리꼴 보이죠?
네.
어, 요 길이 일, 요 길이 삼, 요 길이 이. 요 사다리꼴 넓이 얼마?
사, 사,
그쵸? 사. 그러면 뭐? 요렇게가 모였어. 흰색. 근데 사다리꼴이 사야. 요 한 개는 얼마야?
이, 오,
일이지. 일, 일이니까 여기는 삼이 되겠네요.
오.
삼.